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올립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특별히 오늘은 사사기 말씀을 처음으로 한번 개관을 해드리고 이후에 또 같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적으로 사사기는 우리가 이제 여호수아 말씀을 이제 잘 따라오셨는데 여호수아서는 모세 오경의 완성판이다. 그래서 모세 오경 신명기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내게 주겠다라고 했던 그 분배의 언약을 성취해내는 것이 여호수아의 말씀이고, 여호수아에서 일 장에서 이제 표기하는 내용이 뭡니까? 어, 이 모세의 율법, 그러니까 내가 모세에게 주어 너희에게 명한 그 율법을 지키면 반드시 복을 얻게 될 것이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세 번이나 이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너만 이걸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앞으로 들어가는 가나안 문화권은 너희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네가 지금까지 배워왔고 꼭 어, 모세의 율법대로 해야 된다는 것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다수가 있기 때문에 그 문화 안에서 하나님의 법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강하고 극히 담대해야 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세 번이나 강조해 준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 얘기를 듣고 강하고 담대했던 누구는 끝까지 그 언약을 지키냐면 여호수아는 마지막 장까지 어떻게 합니까? 나와 내 집은 하나님 말씀을 지킬 것이다 라는 선언을 하죠. 일 장에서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을 그대로 이십 장까지, 이십사 장까지 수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의 말씀 자체가 약간 승리의 기록. 근데 또 승, 여호수아가 정말 재밌던 게 뭐냐면 어떻습니까? 정복전쟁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남의 땅 뺏는 거죠. 돈을 버는 얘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즐거워요. 근데 이후에는 번 돈을 지켜내야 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또 흥미가 약간 떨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호수아는 정복전쟁, 우리가 차트 보신 것처럼, 그리고 사사기는 방어전쟁인데 약속의 땅에 대해서 두 이야기가 어떤 식으로 어, 접근하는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대해서 여호수아서는 정복전쟁에 대한 이 땅을 갖다가 점령해 나가는 얘기라면, 사사기는 그 땅을 얻고 나서 어떤 식으로 그것을 지켜나갈 것인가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면 둘 중에 어떤 게 중요할까요? 정복해 나가는 게 중요할까요? 지켜나가는 게 중요할까요? 좀 더 쉽게 풀어드리면 돈을 버는 게 중요할까요? 그 돈을 잘 지켜내는 게 중요할까요?
둘 다 중요하죠. <laughs> 잘 보셔서 잘 지키셔야죠. 여러분 믿음도 마찬가지로 잘 믿는 거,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도 너무 중요한데 그것을 예수님에 대해서 지식을 잘 알고 예수님에 대한 걸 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았다면 지켜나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방어해 나가는 것, 이 세상에 살면서 방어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그래서 여호수아와 사사기는 그 부분을 강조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요. 네, 사사기라는 뜻은요, 사사라는 뜻은 어, 고대어래요. 중국 고대에서 법령이나 형벌에 관한 일을 맡아봤던 재판관을 이르는 말이 사사래요. 우리나라 말이 그 사사라는 말을 안 쓰잖아요, 지금. 사사라는 말은 중국 시대에 재판관을 일컬어서 사사라고 했는데, 어, 이 영어 성경도 그렇고 또 이제 영어 성경이 번역한 그러니까 이탈리아어, 이제 라틴어 성경에도 역시 판사들, 재판관들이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우리가 번역해서 들어올 때 어, 재판하는 사람들에서 사사라고 합니다. 근데 정작 사사기를 보면 재판관들이 있는 게 아니라 재판도 하지만 재판을 한 사람은 대표적으로 한 명 정도 있죠. 드보라라는 사람이 재판해주는 일 외에는 재판에 대한 내용보다는 정치적, 군사적, 사법적, 우리 재판하는 일까지 가진 지도자를 일컬어서 사사라고 한다. 히브리어로 쇼페트라는 말은 다스린다, 재판하다는 뜻이 있는데, 자, 넓은 의미에서 이 하나님을 대리해서 통치하는 모든 사람들을 사사라고 불렀어요. 근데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사사가 우리가 생각하듯이 왕 같아서 나와가지고 전국을 통치한 것이 아니라 자기 지파 사람들을 대부분 통치했어요. 자기 지파, 유다 지파에서 사사가 나오면 대부분 유다 지파의 사사. 그런데 나중에 전쟁이 터져서 외국이랑 전쟁해야 되는 상황이면 이제 그때는 다른 이제 지파들한테 소집을 하죠. 같이 모여서 블레셋에 맞서 싸우다든지 이런 식으로 뭐 미디안에 맞서 싸우자라고 얘기해서 같이 전쟁하는. 그래서 사사기의 사사는 그렇게 큰 권한을 가진 사람은 아니었다는 걸 한번 기억해 볼 필요가 있고요. 아니, 자, 사사기 하시면 제일 먼저 떠오르시는 게 뭡니까? 이 말씀이 지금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읽었던 말씀이죠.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 이 왕이 없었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재미있는 건 이제 이 사사기는 사실은 진짜 왕, 진짜 구원자의 이야기가 같이 섞여 있습니다. 왕이 없었다고 생각하는 건 누구 생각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생각이에요. 왕이 없다고 생각하는 건 이스라엘의 착각이죠. 근데 누가 있어요? 우리 사사기를 꼼꼼히 읽어보시면 앞으로 계속 볼 건데 그 사이에 진짜 왕이 등극해서, 자, 여러분 힘들다고 힘들다고 죽겠다고 죽겠다고 얘기하면 누가 사사를 보내요? 힘들어 죽겠다 힘들어 죽겠다 하면 누가 사사를 짠하고 보내요? 누가 보내요? 하나님이 보내시죠. 자, 그러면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누구란 걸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 자녀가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면 몇 번까지 참으세요? 저는 한 세 번까지는 참나 봐요. 그러지 마. 그리고 두 번째는 혹시 이 아이가 몰라서 그런 줄 알고 자세히 설명해줘요. 네가 이 행동을 왜 하지 말아야 되냐면 쭉 설명해줘요. 정말 이렇게 되게 나름 고상한 부모답게 뭐 이렇게 얘기해줘요. 다 얘기해주고 세 번째 야! <laughs> 이게 되더라고요. 네 번째는 안 돼요. 아, 네 번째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미 야에서 다 끝났기 때문에. 어, 하나님 만약에 우리가 한 삼세 번이라면 하나님 몇 번 정도 참으셔봤더니 끝없이 참으시죠. 이, 이 패턴이 있어요. 이 그 패악의 패턴이 있는데 그것을 계속, 계속 참아줘. 그러니까 그 재타락, 타락하고 나서 이 막 울부짖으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평안이 오면 다시 한번 또, 또, 또 같은 길을 계속 반복해요. 사이클처럼 도는 걸 하나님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참으시면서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누구인가에 대한 얘기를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사사기입니다. 그래서 사사기에는 왕이 없어요. 근데 거기 정확하게 눈에 보이는 왕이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똑같이 사사기처럼 살아가는데 여러분 당장 눈에 보이는 왕이 없지만 여러분은 왕이 있으시죠. 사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착각이 뭡니까? 눈에 보이는 왕이 없으니까 나는 왕이 없다라고 착각하는데 사실 사사기를 계속 읽어보면 진짜 왕이 활동하시는 이야기가 사사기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 사사기의 패턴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배교하고 잘못하죠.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이제 다른 타 민족을 보내서 심판하시면 아, 이제 죽겠다고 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십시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죄에서 회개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구원해요. 그러면 구원하시면 살만하죠. 거기서 끝나고 평안했더라 하면 좋은데 다시 또 타락합니다. 다시 타락하면 또 어떻게 될까요? 다시 심판받아요. 심판하면 또 살려달라고 막 울고 불고 난리치겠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예, 구원하세요. 하나님 또. 그럼 여기 살만하죠? 등 따숩고 배부르면 어떻게 할까요? 다시 타락해요. 이걸 한 열 몇 바퀴 돌면 사사기가 끝나요.
좀 답답한 얘기입니다. 근데 자, 왜 샬롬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른다는 그 샬롬의 땅에서 왜 샬롬하지 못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남의 얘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엄청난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살지 못하는가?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받았다고. 자, 우리가 지금 재밌는 게요. 가나안은 뭘로 받는 나라예요? 뭘, 뭘로 받는 땅이에요? 믿음으로 받는 땅이에요. 가나안 땅은요, 믿음으로 받는 땅이에요. 믿음 없으면 못 들어가는 게 가나안 땅이죠. 뭐, 그러니까 왜 가나안 땅 열두 정탐꾼 들어갔을 때 믿음으로 본 사람들 두 명은 뭐라고 합니까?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저 땅은 우리 땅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얘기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 땅을 받는데, 상속받는데 나머지 열 명은 현실적인 눈으로 보고 실패하죠. 예. 그리고 신명기에서, 신명기 이십사 장에서 자, 이 언약 맺을 때 이 땅은 누가 갖고, 이 땅은 누가 갖고, 이 땅은 누가 갖고 그 얘기하죠. 그때 사실 그 땅은 이미 자기 거 아니에요. 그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모아놓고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 저기 저쪽에 어느 되게 좋은 아파트가 그 뭐 이름 이름인가 처음인가라는 되게 좋은 아파트가 조만간 여기 지어질 건데 원종동에 그 아파트 일 층은 집사님이 갖고 삼 층은 권사님이 가지시고 장로님 몇 층 가지실래요? <laughs> 칠 층 가지시죠? 그리고 아, 집사님 한 이 층 정도 어떠세요? 막 우리끼리 나눠 가져요. 줄 사람 생각도 안 하는데 그러면 이제 약간 우리가 보기에 정신 나간 사람들 모여갖고 무슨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 되죠. 근데 신명기가 그래요. 아직 땅이 없어요. 안 주어졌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가게 막 나눠가는 거예요. 아, 일 층은 네 갖고 삼 층은 네 갖고 야, 사 층은 많은 사람들이 써야 되니까 거기가 평수가 넓대. 네가 가져라. 거기 막 나눠줘요. 그때 모여갖고 신명기에서 정신 나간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게 아니라 그, 그 약속을, 그러니까 나눠갖는 땅을 갖다가 뭘로 받은 사람들이요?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은 사람들이 갖는 게 가나안 땅이에요. 천국은 그럼 어떻게, 가나안 땅과 같은 천국은 어떻게 들어가는 겁니까? 믿음으로 들어가요. 믿음으로. 이미 티켓을 다 받았어요. 자, 여러분, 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이미 가나안을, 영적인 가나안을 받았어요. 그럼 왜 샬롬의 땅에서, 그러니까 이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 천국에 소유한 땅에서 왜 천국을 소유하지 못하는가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면 역시 천국을 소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국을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에게 던진 얘기가 사사기의 전체적인 내용이다. 그 사사기를 보시면서 아이고 답답하네. 저 어떻게 저렇게 하, 하, 저 짓을 똑같이 계속해서 반복할까?
그 얘기할 때 그 얘기를 막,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 욕하, 신랄하게 욕하세요. 막 뭐라고 한 다음에 옆에다 꼭 두고 같이, 그러니까 사사기는 같이 뭘 두고 보셔야 되냐면 거울을 놓고 보시는 거예요. 막 욕한 다음에 이렇게 쓱 한번 보세요. 아, 얘구나. 다시 내려놓으시면 돼요. 아, 왜 하나님 주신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샬롬의 땅에서 샬롬하지 못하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사사기다. 그래서 사사기 구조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서론과 결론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어, 삼 장 육 절까지, 결론 부분은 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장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 자, 왜 이걸 좀 보여드리냐면 사사기가 그, 어, 우리가 좋아하는 키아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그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고요. 양쪽에 축이 있고요. 가운데 얘기가 있는 건데 서론 부분에서 뭐냐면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가 라는 얘기를 해요. 글씨 작게 보이시죠? 아무튼 첫 번째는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가. 근데 마지막 부분에도 역시 A 다시가 나와요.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가에 대한 얘기예요. 근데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가, 첫 번째 얘기할 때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가에 대해서 내용은 가나안을 쳐들어가는데 누가 먼저 앞장설 것인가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전쟁, 그러니까 이방 백성들을 때려잡을 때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근데 마지막 장에 갈 때는 뭐로 나와요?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가, 이거는 베냐민이랑 싸울 때 그래요. 베냐민은 열두 지파 중에 하나죠. 내전이 일어나요. 저기는 정복전쟁이에요. 괜찮아요. 어, 아, 소망적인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가에 대한 얘기. 아, 그래. 마지막에 볼 때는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가, 누구랑 싸우냐면 자기들끼리 싸우는 얘기예요. 그럼 이 내용이 점점 점점점 좋아진다, 점점 점점 나빠진다. 일 번 좋아진다, 이 번 나빠진다. 이 번 나빠지고 있다. 뭔가 나빠지고 있다 분위기가. 자, 그리고 똑같이 하나님에 대한 그 반역과 불순종, 종교적 타락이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종교적 타락이 나오는데, 어, 역시 서론에서도 결혼식이 하나 나옵니다. 악사라는 여인이 결혼하는데, 악사가 누구 딸이냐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여호수아와 갈렙 할 때 갈렙 딸이 악사예요. 그러니까 악사의 결혼식은 축복받는 결혼식이에요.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악사가 이제 네게브란 지역으로 이제 땅을 받아가지고 가면서 아버지한테 우물 주세요. 그러니까 우물도 주고 어떤 뭔가 축복받는 결혼의 분위기 참 좋아요. 그 결혼 얘기 나오는데 뒤에 결론 부분에서 나오는 베냐민 지파와의 결혼은 사람들이 베냐민 지파를 일단 치고 나서 아무도 그 지역에다가 이제 자기 딸을 시집 보내려고 하지 않으니까 막 납치해갖고 막 시집 보내줘. 그렇게 되니까 이 결혼식 자체가 눈물바다의 결혼식이에요. 두 가지가 나오는데 이쪽 결혼식은 축복받는 결혼인데 이쪽은 눈물의 결혼식이다. 그럼 점점 점점 아무튼 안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는 거. 서론과 결론만 보면 아, 사사기는 뒤로 갈수록 뭔가 안 좋아지고 있다. 이게 뭔가 타락하고 있고 뭔가 분위기가 안 좋아. 게. 나머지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그냥 보시죠. 자, 엘리훗부터 삼손까지가 나오는데, 자, 뭐 여러분 이제 이름을 제가 뭐 다 불러드릴 필요 없을 정도로 이제 뭐 이때 나중에 이제 본문을 저희가 살펴볼 건데 그 전에 보면 자, 드보라까지, 그러니까 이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까지는 파란색으로 돼 있죠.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렇게 그려놨는데 드보라까지는 파란색으로 돼 있는데 뒤에 이제 기드온부터 빨간색으로 돼 있죠. 뭔 얘기냐면 그때부터는 영적인 타락도 같이 와요. 그 드보라까지, 그러니까 앞에 있는 네 명의 사사까지는 그냥 뭐 이렇게 이 통치적으로 미숙한 부분이나 뭐 이렇게 조금 부족한 부분에서 내용, 내용이 안 나요. 그냥 이렇게 잘 다스렸다. 하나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 잘 구원했다라는 내용이라면 그 다음에 나오는 기드온부터 나오는 사사들은 영적인 문제가 좀 터집니다. 그러니까 점점 점점 자, 뭐 어디서부터 타락이 타락이 계속 이어지고 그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반복적으로 영적인 타락까지 가서 마지막 결론 부분에는 완전히 도달할 수 없을 정도로 타락하게 되는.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뭔가 좀 먹기 시작하면 점점 점점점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불순종이 전체적 불순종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진정한, 자, 우리가 이제 사사기를 통해서 좀 생각해봐야 될 게 첫 번째는 진정한 샬롬과 형통은 어디서부터 오는가? 좋은 땅에 들어갔습니다. 형통한 땅에 들어갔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정말 좋은 땅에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왜 샬롬을 누리지 못하는가 봤더니 왜 샬롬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자, 그러면 자, 우리 거꾸로 생각해 보면 샬롬과 형통은 어디서부터 오는 거예요? 재산을 얻고 좋은 땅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샬롬과 형통이 없는 것은, 아, 그거는 그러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물질적 축복이나 만족이 샬롬이나 형통을 만들어낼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죠. 자, 그렇다면 샬롬과 형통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오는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 사사기의 질문이에요. 여러분, 샬롬 하려면, 그러니까 평강을 누리려면, 그러니까 이 평강을, 평화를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땅의 문제가 아니죠. 사십 년 동안 유리방황하다가 정착하게 돼서 농사도 짓고 뭔가 이제 땅도 생겨서 먹고 살만해졌는데 불구하고 도리어 광야 때보다 샬롬이 없다, 평강이 없다. 이유가 뭔가?
역으로 쫓아가 보니까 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샬롬만이 진짜이고 하나님과 동행했을 때 얻는 형통이 진짜 형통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재산이 많고 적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 자기 땅이 생기고 자기 재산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형통하지 않은 이유는 자, 재물이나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이 내게 형통을 주지 않는다는 결정이 나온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쥐고자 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샬롬과 평강을 또 형통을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어떤 것들이 결코 샬롬과 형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사사기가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사기는 우리에게 어떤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가? 하나님 없는 샬롬은 없는 것이고 하나님 없는 형통은 없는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이뤄낼 수 있는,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진짜 왕에 대한 얘기. 결론적입니다. 제가 이제 사사기의 결론 한번 붙여봤는데요. 자, 사사기는 자, 눈먼 백성과 눈먼 왕의 이야기예요. 무슨 얘기냐? 눈먼 백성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사기 마지막 절까지 왕이 없어서 이 모양이 된 것 같아요. 우리에겐 왕이 없어요. 우리 왕이 없어서 이렇게 고생하는 것 같아요. 계속 끊임없이 왕을 찾아요. 근데 진짜 왕은 누구라고 해? 사사기의 진짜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왕으로. 근데 이, 이 왕은, 이 왕도 눈먼 왕이에요. 우리가 사사기 읽다 보면 이거 속된 말로 참 배알도 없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돼요. 어떻게 저렇게까지 용서하고 저렇게까지 끌어안고 저렇게까지 받아들일까? 저분은 정말로 사랑에 눈이 멀었구나. 자기 왕을 알지 못하는 눈먼 백성과 자기 왕을 너무 사랑해서 사랑에 눈먼 왕의 이야기가 사사기예요. 이 사사기의 종결판이 누굽니까? 너무 눈이 멀어서 아예 찾아와서 대신 죽는 얘기까지 나오는 게 성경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왕 없이 살고 계십니까? 혹시 왕 없이 살고 계지 않습니까? 왕 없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천국을 소유하게 하셨는데 그 천국을 충분히 누리면서 나의 왕과 함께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 나에겐 왕이 없어서, 나는 왕이 없어서 눈먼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랑의 눈먼 백성 되시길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사사기 전체 스토리는, 앞으로 저희에게 펼쳐진 사사기 전체 스토리는 이런 얘기입니다. 눈먼 백성과 눈먼 왕의 이야기. 왕이 없는 것이 아니라 왕을 발견하지 못한 백성들에게 왕이 끊임없이 사랑으로 노크하는 이야기가 사사기의 내용이다. 오늘 우리 삶, 가, 삶 가운데도 역시 우리에게 노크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해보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말씀으로서 계속 끊임없이 접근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고 진짜 왕을 만나시는 믿음의 눈 뜬 자들 되시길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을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왕을 붙드시고 그 왕의 명령에 순복하는 오늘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